자기 다 알고 있다, 진짜. 다 알고 있어요? <laughs> 모르는 친구들 없어요? 다 알고 있어요? 그럼 한 명만 자기가 어떤 거 좋아하는지. 자, 저기 회색 친구, 회색 옷 입고 한번 말해볼까요? 자, 어떤 걸 좋아하고?
제가 좋아하는 것은 바다이고 제가 제일 먹고 싶은 것은 파스타입니다.
네. 파스타요. 네, 좋아요. 다음 박수! 다음, 다음, 다음. 다른 친구 한번 해볼까요? 나 슬퍼서 운다.
슬퍼서
슬퍼서 운다? 화나서 울 수도 있지 않아요? 그쵸?
아, 맞아. 화나고 슬퍼서.
화나고 슬프고 억울해서도 울 수 있죠. 그러니까 배고파서도 울 수 있죠. 자, 그러면 웃는다. 웃을 때 행복해서 웃을 수도 있고 어이가 없어서 웃을 수도 있고.
아, 어이가 없어. 화나서 웃을 수도 있고.
화나서 웃을 수도 있죠. 또 실수할 수도 있고 비웃을 수도 있고. 그쵸? 웃는 것도 감정이 많죠. 이해할 수 있어요? 방금처럼 울어도 여러 개가 합쳐져서 울 수도 있고 화나서 울지만 속상하잖아요. 화나면.
네.
속상한 감정도 합쳐졌죠. 맞죠? 아, 어떤 활동을 하는지 궁금하다. 궁금하다도 맞아요. 자, 우리는 오늘부터 우리 스스로를 알아볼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MBTI 검사를. 자, 해본 적 있는 사람? 해봤어요? 언제 해봤어요? 휴대폰으로 해봤죠?
네.
거의 휴대폰으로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네?
거짓이에요.
아니, 휴대폰에 나오는 거 근데 거의 다 어른들한테.
휴대폰으로 나오고.
두 개 중에 여기 두 개 앞에 한 번만 봐주세요. 여기 두 가지 있죠? 두 가지.
네.
두 개 중에 하나를 동그라미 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도 두 개 중에 하나를 동그라미 하는.
괜찮나 이제?
예?
좀 괜찮나?
약 안 먹고 자니까 열내.
응.
반반인데? 진짜는 어떡해요? 반반이 넘나요?
반반이면 더 끌리는 김선이에요.
아, 아니, 저 남자가 누구예요?
남자는 장기용.
아,
그래서 멋진 남편을 만날 거예요.
장기용 잘생겼어요.
네. 그리고 멋진 자동차를 탈 거예요.
옛날.
옛날 자동차가 원래 더 아, 맞아요.
감성, 맞아요.
감성. 자, 그 다음에 좋은 집에 살 거고.
맞아요.
네?
몸짱 되면 하나도 안 무서울 것 같아요.
<laughs> 하나도 안 무섭지만 건강을 위해 몸짱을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해외여행도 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선생님의 신년 계획을 세웠는데 선생님은 좀 짧게 짧게 적었는데 친구들도 짧게 짧게 적어도 되고 아니면 정말 구체적으로 나는 어떤 집에 살고 싶고 어떤 차를 살고 싶고 어떤 집이 뭐 햇빛이 들어오고 일몰이 보이고 이런 거 있죠. 그다음에 내 남편은 아까 전처럼 잘생겼거나 잘생기거나 그리고 내 아내는 뭐 정말 예쁘거나 이렇게 밑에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꼭 이런 쪽이 아니더라도 여기 앞에 보이는 듯이
아, 너무 큰데?
자, 나의 몇 년 뒤인가요?
한 15년.
15년 뒤. 자, 친구 발표 한번 들어볼게요. 친구의 15년 뒤 한번 들어볼게요.
저는 어른이 돼서 이 사람처럼 되고 싶고요. 선생님처럼 돈을 많이 벌어 호텔에 가고 싶고 호텔에서 음식을 먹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오픈카를 사고 싶습니다.
네, 5분 가사고 싶다. 박수. 자, 여기에 못 담았지만 더 하고 싶은 거 있었어요. 여기 밑에.
여기 해변.
해변.